네, 아, 안타레스 버전 오 모델입니다. 지금 썬바도 지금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요. 이제 좀 올라왔는데 지금 하다 보면 반크라치도 많이 생기고 지금 현재 또 썬바가 안 올라오죠. 음, 좀 상태가 좀 이제 올라오고요. 예. 어, 안에 이물질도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은 그런 상태입니다. 네, 어, 내부 상태는 역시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. 이물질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고요. 어, 지금 오일을 또 살짝 뿌리신 모양이네요. 지금 그 구리, 경화되어 있는 구리스가 지금 현재 다 녹아 있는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내부 베어링은 총 지금 현재 네 군데입니다. 지금 센터 베어링부터 해가지고 지금 네 군데 베어링에서 지금 현재 상태가 굉장히 안 좋고요. 그리고 지금 안에 지금 오일을 지금 현재 많이 뿌렸어요. 지금 보면은 요 판 부분에 지금 오일이 많이 묻은 걸 보이고 한데, 어, 지금 이런 베어링들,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스탠다드형 베어링들은 요 안에 구리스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수차례 말씀드립니다만은 오일을 뿌리게 되면 이 안에 구리스를 녹여버립니다. 그러면 처음에는 멀쩡하고 멀쩡하던 것들이 이 이제 구리스가 다 녹으면서 이제 소리가 굉장히 심하게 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물론 오일을 뿌리는 베어링도 있는데 여기에는 어쨌거나 베어링 오, 그 오일을 뿌리시면 안 되는 그런 모델이니까 절대 안 뿌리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어, 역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카본 드래그 부분입니다. 드래그 부분에도 오일이 굉장히 많이 묻어 있는 걸 볼 수 있죠. 어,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오일이 묻으면 안 되는 그런 곳입니다. 이거는 이제 드래그를 잠그면 또 압력이 발생해야 될 그런 부분들인데 이제 오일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끄러짐 현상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어, 약간의 기아 마모가 있고요. 그리고 부분적으로 조금씩 부식은 좀 보입니다. 어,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좀 많아 보이네요. 역시 피니언 기어도 약간의 마모, 뭐 스크래치는 없습니다. 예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썬바 잘 먹고요. 예, 좋죠. 회전소음 전혀 없습니다. 예, 일동도 아주 좋습니다. 네, 회전소음 이제 전혀 없고요. 어, 세척하고요. 베어링 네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